현재 존재하는 공공해썹을 제외한 공유주방은 식품 제조형 공유주방이 아니라 배달형 공유주방입니다. 그래서 사실 B2B가 아닌 B2C형 공유주방이기 때문에 HACCP 인증을 받을 필요가 없는 거고요. 공공해썹의 공유주방은 HACCP을 적용한 식품 제조형 공유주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한마디로 식품 제조냐 아니면 일반 배달형 일반 음식점이냐 이 허가의 어떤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정확한 기준을 말씀드리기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한 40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약 2억 원 정도 차이가 나지 않나 그렇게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단은 공공해썹에 입주하게 되면 HACCP 컨설팅 비용이 들지가 않습니다. 그 HACCP 컨설팅 비용도 적게는 한 800만 원에서 식품의 유형이 많아지면 수천만 원에 이르고, 그 다음에 HACCP 공사 비용은 또 적게는 한 8천, 9천만 원에서 많게는 4억, 5억씩 드니까, 그런 식으로 본다면은 공공해썹에 입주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직접 자체적으로 HACCP 인증을 받는 거하고는 그 갭이 엄청난 차이가 있다고 봐야 되겠죠. 예, 사실 지금 공공해썹에 입주되어 있는 업체들은 대부분이 이제 의무 적용 대상 업체들입니다. HACCP 인증을 받지 않으면 생산조차 못하게 이제 법으로 강제되어 있죠. 그래서 초콜릿이나 또는 빵류, 디저트류, 즉석 섭취식품 이렇게 이제 법적으로 의무화되어 있는 업체들이 지금 현재 공공해썹에 입점되어 있죠. 그 이유가 바로 이 공사비나 HACCP 컨설팅비나 유지관리비가 워낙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공공해썹에 입주하게 되면 이러한 비용들을 모두 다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그러한 의무적용 업체들이 이제 입주하고 있죠. 저희 공공해썹이 소상공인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